두 번째 탈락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진짜.
와, 이거 떨린다. 와, 이거 진짜 떨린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와, 이거 진짜 떨리네.
두 번째 탈락자는 동률인 관계로 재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와.
동률인 관계로 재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와. 와.
미쳤다. 미쳤다.
탈락자 후보는 김명선, 딕헌터, 리안입니다.
오?
리안입니다.
어?
어?
미쳤다.
이게 어떻게 되지?
잠깐만. 그러면 이게, 이게 빼면 세 표씩?
어, 아, 어떻게 어떻게 세 명이 같이 동료를 되지?
저희 팀인데 한 명을 꼽는 것보다는 로사, 명선 한 명씩.
저는 김명선 씨.
명선 언니를 뽑았습니다.
리, 리안님 두 개, 디컨터님 세 개입니다.
저는 저를 찍었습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쌓였고 허기지고 어, 내가 개인 상금 일 등이네. <laughs> 지금 집을 가도 나는 재미는 다 봤다라는 생각이었었어요. 근데
탈락자 후보는 김명선, 딕헌터, 리안입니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재밌다, 재밌다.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모르겠다. 아, 아, 모르겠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재밌다, 재밌다.
솔직히 두 명까지는 나올 수도 있겠다였는데 세 명은 사실 전혀 아니었습니다.
와.
지금 바로 한 분씩 제로룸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가도 돼요?
와, 진짜 즐긴, 즐기는구나 진짜.
<laughs> 재밌어요 지금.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즐기지?
제가 두 표를 받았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여기서 나를 안 찍고 다른 사람을 찍으면 뭔가 달라지겠죠? 제가 지목한 사람은 명선 언니입니다.
저는 명선 언니를 선택했습니다. 의리를 지키기로 했습니다.
뭐 이게 뭐 의리 소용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명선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투표권을 쓰실 경우 말씀해 주세요.
추가 투표권 두 장 사용하겠습니다. 어, 일단 명선이는 저를 믿고 의지를 해줬고 잘 따라와줬고 디컨터 세 장 투표하겠습니다.
성인 돼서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주시다니. 야.
탈락자를 발표합니다.
아, 빠르네.
탈락자는 즉시 개인 짐을 챙겨 이곳을 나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탈락자는 다섯 표를 받은 다섯 표를 받은 김명선입니다.
아,
김명선입니다.
아, 아.
제가 투표권을 한 장 남은 이유는 바로 이 사태를 예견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남은 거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추가해주세요. 마지막은 남아있는 걸로 한 명에게 모두 써버렸죠. 성인 돼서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주시다니. 야, 명선 누님 죄송합니다. 두 장 명선 누님 선택했습니다.
김명선입니다.
언니 수고 많으셨어요.
아무튼 네, 여러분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자유를 찾아갈게요. 야, 구백만 원, 아, 갈란다. 난 집에 갈란다. 아! 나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